이거 끼지 않아? 그냥 한번 해주자. <laughs> 그렇지. 아, 그래, 이런 골도 있어야지. 올라리? 아니, 삼 분 컷 주고 다시 받고 램파드 존. 뭐지? 뭐지? 맞은 거지? 주면서 다시 받고 다시 줘. 그럼 아, 키컨! 아니, 아, 키컨 봤는데. 다시? 와, 키퍼가 잘 막는 거야? 아니, 아! 아씨, 이 정도 램파드가 문제인 것 같은데? 아, 이 새끼 팔아봐. 에? 아, 아, 이게 된다고? 진짜? 아, 진짜, 진짜. 아, 나이스. 음흠. 나이스 패스. 아니, 왜 이렇게 약하지? 오케이, 천천히. 이거 끼지 않아? 그냥 한번 해주자. <laughs> 그렇지. 아, 그래, 이런 골도 있어야지. 음. 음흠. 다시 주고 바로 때려 그냥. 어? 아, 안 되겠다 이제. 어? 주면서 다시 똑같은 패턴으로 가. 그렇지. 피케이. 아휴. 와, 진짜 이거 골인데. 아, 진짜. 아, 오, 오, 게이드. 앞에 주고 퍼터. 이야. 어. <laughs> 아, 그지. 들어가야지. 음흠. 그냥 뚝배기 딱 대고. 야, 씨. 그렇지.
좋다. 여기서 그냥, 아니, 아니 이게 왜 나가? 아, 아, 여기, 어, 아, 파고 들어? 어, 생각이 너무, 아, 생각 너무 많다. 어? 아야, 빨. 아, 좀 들어가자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선키야. 그렇지. 이렇게 비고? 아니, 아니, 공을 받으러 와야지, 이 자식아. 크로스 패턴. 아, 크로스질이 조금. 어? 아, 아니, 커서가. 아니, 저 램파드는 존나 좋네. 음, 로비! 로 돌아가라. 그, 아, 이 자식이 족구하냐? 아, 씨. 왔다. 와, 이걸 못하냐, 너는? 어, 그렇지. 아, 씨. 어? 와, 안 되겠다. 팀 갈아버려. 진짜 왔다. 왓! 쏴! 와! 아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, 그냥. 어? 어, 나이스. 어. 쭉 가자, 이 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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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제발. 와, 드록바 왜 쓰냐? 진짜 막공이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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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보원아. 미쳤다. 심리전? 그렇지. 야, 진짜 팀 개 좋은데? 안 되겠다. 팀 갈아버려. 아, 이 팀 좀 오래 가겠다. 음. 아이, 뭐 없지. 그지? 아니, 존나. 그냥 서, 존나 선방쇼야, 이거. 어? 짜증이나.